여기 한 수학 천재 교수가 방송 인터뷰에서 본인의 수식을 통해 리플 가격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전망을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를 도와드리는 신일우입니다. 리플이 2025년도에 들어와서 새해부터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1월 1일부터 시작된 상승에 이어 2025년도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25년도에 넘어오면서 리플 연봉이 새로 갱신이 되었는데 24년도 연봉을 마감하는 모습은 어떤가요? 17년도 종가 자리 그리고 21년도 고점을 이탈하지 않고 밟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리플은 25년도에 들어오면서 완벽한 상승 추세에 돌입했으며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리플이 가지고 있는 상승에 대한 재료 때문이겠죠. 먼저 예전에 리플이 1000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SEC 리플과 법적 공방을 4년 내내 펼쳤던 이유가 있었죠. 미국 증권위원회가 리플을 안 놔주고 있으니 시장은 불안했고 1000원대 라인도 돌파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비트가 1억 원을 돌파하고 이더가 500만 원을 돌파했는데 그 당시 리플은 1000원대도 못 넘고 있었죠. 어떻게 이게 1세대 코인이 저러고 있느냐라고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리플은 4,000원 이상으로 가격을 올려놨습니다. 그럼 그만큼 비트코인이 움직였던 폭과 이더리움이 움직였던 폭이 이제서야 똑같아지는, 비트와 이더의 상승보다 그동안 응축했던 힘을 더 쏘면서 이 둘보다 알트장에서 강한 힘을 분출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를 힘들게 만들었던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는 1월 21일에 사임했습니다. 그리고 게리 겐슬러 사임과 함께 리플의 상승을 전망했던 이유가 바로 트럼프 취임 때문입니다. 1월 달에 취임을 하고 트럼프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럼 이걸 어떻게 실현시키려고 할까요? 바로 경제성장입니다. 이러한 경제성장 중에는 바로 미국 코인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미국 코인 중에서 현재 가장 대표적인 코인은 어떤 걸까요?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현재 10개의 국가의 중앙은행과 CBDC 관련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이건 다른 국가들에 대한 통화 발행에 지금 리플의 기술력이 들어간다는 건데요. 리플을 통해 다른 나라 화폐를 발행한다면 미국은 다른 국가들을 쉽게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놓이게 될 확률은 매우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당연히 리플을 밀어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또한 월스트리트 베츠 창시자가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총이 5조 달러에 도달할 때 리플이 8달러까지 간다고도 전망을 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의 전체 시가총액이 약 3.95조 달러인데 여기서 약 1조 달러 이상만 더 성장하게 된다면 리플은 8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이 1조 달러가 상승할 때 리플은 거의 4배 정도 상승한다라는 것은 향후 비트코인보다 리플 같은 유명 암호화폐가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도 보시면 리플의 갈링하우스도 암호화폐 시총이 올해 말에 5조 달러를 이룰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으며 이에 따라 리플도 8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는 예측에 힘을 얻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상승 사이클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그림에서 표시한 것처럼 리플은 각 상승 때마다 약 1년 주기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처음 큰 상승을 보여줬던 17년도에서 18년도까지의 1년 주기, 그리고 조금 아쉬운 상승이기는 하지만 21년도 때부터 1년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상승세를 이어갔고 이때 리플의 지속적인 상승을 해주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2024년도 11월부터 시작된 상승이 사이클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상승이 끝났다고 말을 하려면 적어도 25년도 11월까지 지켜본 이후에 하락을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현재 리플의 가격은 7월 큰 상승세 이후 횡보 구간에 머물러 있지만 25년도 상승 사이클의 상승을 만들어내줄 시간은 충분합니다. 차트는 항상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매매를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이라면 어디서 팔지, 그리고 본인이 정해놓은 익절가를 터치하지 못하고 하락을 하면 매매가 꼬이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 챗GPT에게 리플이 처음 상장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데이터와 기술적 지표를 학습시켜서 만든 GPT 예언 지표를 활용한다면 여러분들의 매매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해당 지표는 이렇게 가격을 미리 알려주는 빅데이터로 분석한 까만색 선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선은 앞으로 차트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AI 분석으로 미리 가격의 변화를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특히 해당 지표는 리플을 통한 5분봉 단타 매매에 매우 적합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오늘 아침 8시 10분에 리플이 3,480원대에 위치하고 있을 때 지표가 상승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해당 구간에서 매수 포지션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절가는 전저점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자리로 잡겠습니다. 차트는 바로 상승하고 목표가에 도달해서 3,640원대에 익절했습니다. 그리고 지표는 하락을 예언하기도 하는데요. 12월 30일 오전 5시 전까지는 횡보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표를 본다면 이후 추가 하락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하락 베팅하는 숏 포지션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는 전고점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의 자리로 잡습니다.
숏 포지션에 진입 후 1시간 10분 정도 이후에 목표가에 도달했고 예언선과 동일한 형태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 리플 예언 지표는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들어오신다면 해당 지표 소스 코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메모장에서 모두 선택하기를 해주시고 복사를 해주신 다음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 후 기존 소스 코드는 다 지워주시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시면 GPT 예언 지표가 자동으로 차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GPT 예언 지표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 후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셔서 숫자 9번과 예언 지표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GPT 예언 지표 소스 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alt 불장 리플의 강한 상승을 기대하며 여러분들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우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